안녕하세요. 4월 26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에 나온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33장 18절부터 34장 12절까지입니다. 그중 33장 19절부터 34장 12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2019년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한 조건 1순위로 좋은 배우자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돈과 명성을 얻는 것, 소질과 적성에 맞는 일을 하는 것, 여가 생활을 즐기는 것을 순서대로 꼽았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사람들은 누구나 부단히 노력을 하죠. 좋은 남편과 좋은 아내, 그리고 좋은 부모가 되려고 노력을 하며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식품을 챙겨 먹으며 돈과 명성을 얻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열심히 노력하며 삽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국인처럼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일하며 노력하는 민족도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2023년 유엔에서 조사한 세계 행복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137개 나라 가운데 57위이며 OECD 38개국 중에서 34위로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물론 이 조사는 기준에 따라 순위가 다를 수도 있겠지만 한국인들은 행복을 위한 조건을 알고 실천함에도 그 기대만큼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것을 보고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이기에 생각과 현실이 다를까요? 어린아이들의 모습에서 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보면 마냥 기쁘고 행복해 보입니다. 물론 그들 나름대로 힘들고 고민이 있지만 아이들의 표정은 대부분 밝고 생기 넘쳐 보입니다. 그들의 신체적 나이가 어리고 생각과 고민이 어른보다 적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온전히 믿고 따르며 의지할 수 있는 부모가 있습니다. 부모는 언제든지 자녀들의 고민과 어려움을 해결해 줄 능력이 있고 또 해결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엄마 아빠를 항상 믿고 의지하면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항상 행복하고 생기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행복은 조건을 많이 알고 실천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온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 그리고 삶의 여러 문제를 온전히 해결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믿을 때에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33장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목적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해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맨 이스라엘에게 모세는 행복한 사람이라 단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한 능력의 팔을 펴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의 방패시고 영광의 칼이십니다. 하나님은 방패처럼 그들이 굶주리고 목마를 때마다 먹이시고 마시게 하셨으며 그들의 모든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칼처럼 그들의 앞길을 막는 모든 이방인들을 몰아내셨습니다. 게다가 앞으로도 이스라엘의 대적을 이스라엘 앞에서 모두 복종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높은 곳이라 함은 가나안 원주민들이 우상의 제단을 만들고 제사를 지낸 장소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이방의 우상을 밟으며 파멸시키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함께 하셨고 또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모세는 행복한 사람이라 축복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행복한 사람이라면 그 중에서 모세는 가장 행복한 사람 중 한 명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느보산에 위치한 비스가산 꼭대기에 오르게 하셨고 온 가나안 땅을 보게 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눈이 좋다 하더라도 어느 일정 거리 이상은 볼 수 없습니다만 모세가 본 가나안의 온 지역은 사람의 능력을 넘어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모세는 온 가나안 땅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행복했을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의 미래를 생각하며 기대하고 행복해하는 것처럼 모세 역시 이 땅에서 살게 될 후손을 생각하면서 만족하고 기대하며 그 모습을 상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어가지도 못할 그 땅을 모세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모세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고비를 넘겼고 또 바로의 아들로 40년을 살다가 또 40년 동안 광야에서 목자로 살았습니다. 나이 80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바로와 맞서며 광야에서 다사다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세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계셨고 때로는 방패 역할을, 때로는 창의 역할을 하면서 그의 삶을 이끄셨습니다. 하나님과 한평생 살아온 모세야말로 가장 행복한 사람 중 한 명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 역시 예수님이 함께 계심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부르셨습니다. 또 2000년 전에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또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부활의 소망과 천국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계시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지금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누가 우리의 방패시며 창의입니까? 힘들고 어렵고 낙심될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을 때에 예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행복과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항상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운전할 때 정확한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간혹가다 우리의 욕심과 정욕으로 그리고 세상의 유혹에 빠져 다른 길로 갈지라도 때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회개케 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걷도록 인도해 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며 그 행복한 사람임을 알고 우리는 매일같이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모세를 향한 이러한 평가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높은 평가입니다. 세상의 바닷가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셀 수도 없을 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살다 갔는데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없었고 하나님과 대면하며 하나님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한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큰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부터 바로와 온 애굽인과 싸웠고 이스라엘 민족을 40년이란 긴 세월 동안 광야에서 이끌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하게 순종했습니다. 그의 순종함으로 인해서 모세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몸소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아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첫 말씀이 무엇일까요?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면서 이 땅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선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크게 칭찬하시고 높이 평가하시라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완벽하게 순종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완벽하게 순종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나의 능력으로 삼으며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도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의 돕는 방패시오 영광의 칼이 되심을 믿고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겨놓고 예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고난과 걱정과 근심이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행복한 사람임을 잊지 않고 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길 원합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삶의 인도자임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찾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고 사랑으로 돌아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맡깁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